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뉴스썰입니다. 대선 이제 19일 남았습니다. 민주당 이재명 후보는 호남 지역을 돌면서 유세를 펼쳤습니다. 입에서 나오는 한마디 한마디가 그야말로 감동입니다. 믿음이 확실하게 가고 든든합니다. 반면에 윤석열은 보수의 텃밭이라 불리는 경상도를 찾았습니다. 특히 박정희 생가인 구미를 찾은 윤석열, 경선 때는 박정희 생가를 찾았다가 쫓겨나듯이 도망가기도 했었는데 막상 야권의 후보가 되어서 그런지는 몰라도 상당한 인파가 몰려들었습니다. 그런데 오마이뉴스에 따르면 이날 윤석열을 지지하기 위해서 모인 시민들의 이 윤석열의 지지 이유를 물었는데 예전 박근혜 때와 전혀 다를 게 없다는 것에 상당한 충격을 먹었습니다. 세월이 지나도 역시나 변하지 않는다는 것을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오마이뉴스가 이날 시민 12명에게 윤석열의 국정농단 수사와 관련한 질문을 던졌는데 73세 한 상인은 박근혜 대통령을 감옥 보낸 건 문재인이 시킨 거 아니가? 지가 어쩔 수 있었나? 다 지난 일인데 어쩌겠노? 라는 황당한 답변을 했답니다. 윤석열이 수사하고 감옥 보낸 건 문재인 대통령 당선되기도 전인데 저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63세 한 택시기사는 박근혜는 누가 쳤어도 쳤을 거야. 윤석열이 스스로도 그때 심정적으로 잘못된 일이라고 생각했을지라도 자기 마음대로 할 수 있었겠어? 나중에 박근혜 대통령 찾아뵙고 미안하다고 안 하겠나. 이것저것 가리면 찍을 사람이 없어 라고 답했습니다. 이런 것 저런 것 가리면 찍을 사람 없다면서 이재명 후보에 대한 욕은 또 엄청 하겠지요. 자, 또한 윤석열을 밀어주는 이유를 묻자 한 상인은 여기 경상도 아이가, 구미 아이가, 전라도 가봐라. 90% 이상 민주당 찍어준다 아이가. 우리는 국민의힘 찍어줘야지 라고 말을 했고, 61세의 한 상인은 나는 윤석열 잘 몰라. 근데 여기는 대대로 국민의힘 아니가. 그러니까 찍어줘야지 라고 답을 했고, 윤석열이 좋은 이유가 무엇이냐 라고 묻자 사람이 덩치가 좋잖아. 인상도 순하고 나는 그런 게 좋더라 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55세 한 시민은 정치 신인이니까 윤석열에 대해 잘 모르죠. 근데 국민의힘에서 받아준 거면 이유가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정치인들이 더러운 게 다 똑같잖아요. 차라리 무대뽀를 뽑아서 해보라고 하고 싶은 심정이에요. 오히려 정치를 처음 하니까 좀 공정하게 안 하겠나라고 생각해요 라고 말했습니다. 70세의 한 시민은 그럼 이재명이 찍을 기가 그 도둑놈을 이재명 찍으면 북으로 간다 아이가, 그래서 되겠냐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 외에도 뭐 다양한 목소리들이 있었는데 저는 2012년도에 문재인 후보와 박근혜 때의 대선 당시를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때도 박근혜를 찍어준 사람들 중에는 여자라서 찍어줬다, 살림 잘할 것 같아서 찍어줬다, 부모 없이 커서 불쌍해서 찍어줬다 라는 사람들 정말 많았습니다. 물론 본인이 마음이 간다는데 무조건 좋다는데 누가 뭐라고 할 수는 없지요. 그런데 박근혜를 감옥 보낸 것이 문재인 대통령이라고 선동을 당하고 세뇌당한 사람이 상당히 많다는 것에 정말 심히 우려스럽습니다. 가짜뉴스가 얼마나 판치고 다니길래 아직도 저런 소리를 하는 사람이 있을까요? 이재명 후보가 되면 나라가 북으로 간다는 무식한 사람도 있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도둑놈이랍니다. 아마도 대장동을 말하는 것 같습니다. 대장동은 국민의힘과 법조계 인사들이 해먹었다고 뉴스가 수백 번도 더 나왔는데 저런 소리들을 합니다. 그러면서 정치인들 더러운 게 다 똑같답니다. 정말 심각하죠. 자기네 편이 더러우니까 남의 편도 그럴 것이라고 확증 편향적인 사고를 가진 것입니다. 민주시민분들은 민주당 의원이 어떤 비리가 생기면 네 편 내 편 없이 비판하고 책임을 묻는 반면에 저분들은 정치인들 다 똑같다라고 말합니다. 똑같지 않지요. 어떻게 똑같습니까? 정치인들 다 똑같다고 말하는 것은 프레임입니다. 갑자기 김건희 말이 생각이 납니다. 보수는 돈을 주잖아 라는 말이 생각이 나는데 오늘 이재명 후보가 대장동 의혹으로 연일 자신을 겨냥하는 윤석열을 향해 이렇게 말했죠. 어떻게 그렇게 국민들을 뻔뻔하게 속일 수가 있느냐. 저는 대장동으로 이익을 본 일이 없다. 그런데 윤석열 후보는 부친의 집 팔고 이익 받지 않았느냐. 여러분이 진실을 규명해 주시고 판단하고 심판해 주시라 라고 직격을 하면서 정치인의 제일 중요한 덕목이 거짓말하지 않는 것이다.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하면 대체 뭘 믿을 수 있겠느냐. 대장동 갖고 자꾸 저를 흉보는 사람이 있던데 공공개발에서 개발이익 100% 환수하려다가 못해서 국민의힘이 막고 윤석열 후보가 이상하게 영향력을 미치고 해서 살아 돌아왔던 애들이 민간 개발하려고 난리칠 때 제가 그걸 막았던 사람인데 거기서 70% 환수한 게 잘못한 것이냐. 제가 70% 환수하고 나니까 저쪽 이익이 조금 많은 것 같아서 1,100억 원 더 환수했다. 도둑이 자기 물건 훔치는 거 봤느냐? 자기가 자기 걸 뺏는 거 봤느냐? 그냥 해먹으려면 민간에다 허가 쫙 해줘버리면 아무 문제 없는데 뭐 하려고 그걸 시민들에게 환수하려고 싸우고 난리를 쳤겠느냐. 화천대유 대주주인 김만배가 이재명 때문에 죽을 뻔했다고 했고, 남욱은 이재명 12년 찔렀는데 씨알이 안 먹힌다고 했고, 정영학은 우리 불법한 거 이재명이 알면 큰일 나니까 평생 비밀이다라고 했다. 녹음에 다 나오지 않느냐. 제가 한 푼이라도 이익 본 게 있느냐라고 억울함을 토로하기도 했습니다.
윤석열은 가는 곳곳마다 대장동 얘기를 끄집어내서 계속해서 의혹을 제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뇌가 한쪽으로 치우친 사람들 입장에서는 무엇이 진실인지 들으려 하지도 않습니다. 그러니까 박근혜를 문재인 대통령이 감옥 보냈다는 한심한 소리들이나 하고 있는 것이죠. 최소한 한 나라의 대통령을 뽑는데 어떻게 저런 소리들이 나올 수 있는지 정말 충격입니다. 최근에 여론조사를 보면서 실망하신 분들 적지 않습니다. 그러나 이걸 보시면 텐션이 좀 올라가지 않을까 싶은데요. 지난 2월 17일까지 이재명 후보와 윤석열을 지지한 단체와 그 인원수를 한번 비교를 해봤더니 이런 놀라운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건 여론조사와는 별개로 표본오차나 조작도 별로 없습니다. 2월 17일 오후 3시 기준으로 이재명 후보를 지지하는 선언을 한 시민수는 총 283만 6,807명입니다. 단체 수는 워낙 많아서 셀 수도 없습니다. 반면에 윤석열을 지지한 인원수는 20만 5,794명입니다. 지지선언은 자발적으로 나서기 때문에 더 길게 설명할 필요도 없지요. 거의 14배 정도의 차이가 납니다. 물론 이게 민심의 지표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이 지표에 따르면 윤석열보다 이재명 후보가 대통령감이라는 생각에 정말 많은 시민과 단체들이 자발적으로 참여하고 있다는 것이고, 윤석열과는 비교 자체를 논할 수가 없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 부분입니다. 고로 여론조사에 너무 스트레치 받지 마시고 일희일비도 하지 마시고 무조건 사전투표하면 우리가 이깁니다. 머지 않았습니다. 다 같이 격려하고 응원하시면서 텐션 올리고 우리 다 같이 승리합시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고맙습니다.